완료를 하려합니다. 자, 오늘은 펫시뮬레이터 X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또 거래가 왔네요. 제가 좋은 pet들이 많은데 제가 이거 좀 고수여가지고 이만큼이나 있죠? 그래서 자, 여기 삼비가 있는데 요거를 계속 가서 해커 휴즈펫이 나오는지 한번 해볼게요. 과연? 아, 아 근데 사 퍼센트 나왔어요.
근데
근데 사 퍼센트가 나왔고 예, ultra lucky랑 super lucky potion도 해놨고요.
사 퍼센트가 나왔고
자,
나왔고요.
괜찮아요. 오 퍼센트짜리 나왔어요. 이게 구십일 퍼센트가 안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하니까 구십일 퍼센트가 나왔다. 아니, 저 huge pet이 영 점 영 점 영 점 영 점 이 퍼센트거든요. 아, 근데 거의 다 다른 유튜버는 깼는데 제가 엄청나게 많은 돈을 준비했는데 와, 진짜 안 되면은 그래도 요거 저거 빨간 거 저거라도 나와줘야지. 아, 사 퍼센트만 계속 나온다. 제가 지금 가방에 사 퍼센트만 몇 개냐면 와, 오 퍼센트가 많이 나오고 여기 보세요. 와, 사 퍼센트짜리 많고 와, 오 퍼센트짜리 많고 와, 진짜 이게 구십일 퍼센트짜리가 많이 없는 이유는 ultra lucky랑 super lucky랑 그 다 맞춰서 그렇기 때문에 아, 구십일 퍼센트가 많이 없고요. 아, 구십일 퍼센트 나오죠. 와, 진짜 나왔네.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와, 진짜. 와, 아니 진짜 huge pet 진짜 안 나오냐고. 제발 huge pet 나와줘. 아,
사온 거.
제발 huge pet. 제발 huge pet. 아, 또 epic. 아, 오 퍼센트만 이제 계속 나오네. 일단 구십일 퍼센트짜리만 계속 나오겠어. 안 돼. 아, 사 퍼센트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 퍼센트 나오네. Huge pet, huge pet, huge pet, huge pet. 아.
내 오빠는 바나나, 오빠 나는 딸기.
자, 자, huge pet은 안 나왔고요. 아마 요렇게라도 깠는데 안 나오면 진짜, 진짜 레전드. 진짜. 아, 저는 진짜 전 진짜 제발 되라. 빰. 아, 자, 사 퍼센트짜리 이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러다간 또 이제 물음표 물음표가 나올 수도. 아, 아, 구십일 퍼센트가 많이 나오, 안 나오는 이유가 있네. 아니, 근데 이걸 합성하면 휴즈 펫이 되지 않을까요?
아, 몰라요.
자, 그럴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럴 수도
자, 이것만 까고. 진짜 여기서 나오면은 역시 역시 와, 여기 진짜 와, 별 두 개가 진짜 천국이네.
팽팽이 아이스크림이다.
자, 요걸 한번 합성, 합성을 해보려면 어, 샵 비치로 가야 되는데요.
네, 맞아요. 팽이팽이 천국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본다는 뜻이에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합성을 해볼 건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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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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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근데 이걸 볼게요. 만원에도 점프하는데 거미가 걸렸어요.
저것만 계속 나오겠다. 저것만 계속 나와. 와, 벌써 사백 됐어? 와, 야, 진짜 엄청나게 힘들게 모은 돈인데. 이거 나오면. 아, 오백십. 아, 아니, 제발, 제발. 어, 뭐야? 어, 뭐야, 얘? 어, 잠깐만. 얘 뭐지? 아, 얘들아 레인보우인가? 아, 아, 진짜. 이러면 휴즈 펫이 나올라. 진짜, 알 줄 알았는데, 뭐. 자, 가보겠습니다. 열두 마리 갈게요, 열두 마리. 아, 백오십오. 네. 예, 끝입니다. 아유, 아유, 아우, 진짜. 한 번만 더 뽑아볼게요. 요거를 진짜 합성하면 휴즈 펫이 나올 수도. 아, 그리고 펫시뮬 인형을 사면은 어, 휴즈 펫 코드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가볼게요. 어, 진짜 이번엔 진짜 나와야 돼. 진짜 이번에는 나와야 돼. 진짜 이번에는 진짜 나와야 되고요. 와. 아, 이거 아니야.
어? 아, 휴즈 펫은 아니고요. 아, 진짜 얘만 까면 요것만, 어, 어, 고래? 과연. 헛? 아, 진짜. 휴즈 펫 나와라. 어, 뭐야? 아, 지금 돼 있거든요? 아, 뭔가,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은 거예요, 이거. 어, 레인보우? 아, 아까 그거구나. 왜 다섯 개지? 제발, 제발! 아, 아, 진짜 휴즈펫. 진짜 나의 희망 휴즈펫. 아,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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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또 나오지 마라. 아, 아니, 나 휴즈펫 얻고 싶단 말이야. 아, 진짜 휴즈펫 얻고 싶단 말이야. 진짜 휴즈펫 안 뽑히면 진짜 이 탄으로 돌아올 거예요. 아, 이 탄으로 돌아올 거예요. 진짜 그래도 안 되면은 계속 쭉 갈 겁니다. 휴즈펫 나올 때까지. 진짜. 진짜 갈 것이고요. 와. 아. 잠깐만. 아. 아니, 잠깐만. 물음표, 물음표는 내가 왜 나온 적이 한 번도 없는 건데. 아, 진짜. 오 퍼센트, 사 퍼센트만 진짜 천이잖아. 와, 진짜. 아, 와, 와, 와. 아, 요건 아니지. 아, 잠깐만. 몇 명 모았는지 한번 가볼게. 아, 아, 세 명만 더 모으면 되는데. 자, 또 합성을 해볼게요. 아니다, 레인보우로 만들어요. 자, 레인보우로 만들려면 마인에 가야 돼. 그러기 전에 골드예요. 골드를 하려면 샵에 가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여기 이게 있는데 요걸 진짜 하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팔십팔 퍼센트. 오케이, 됐어요. 자, 자, 백 퍼센트. 오케이, 됐고. 진짜 요거 되면 <gasps> 나 안 됐어! 나 안 됐어! 어떡해! 됐다, 됐다. 괜찮아, 됐어. 아, 지금 요거를 또 레인보우로. 오케이, 됐다! 자, 자, 지금 와, 아직 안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할 겁니다. 자, 또 가서 엄청 많이 모아서 다시 레인보우를 만들 건데, 저기에서 내, 제가 이 등이거든요? 아, 아이, 진짜. 난 요런 데에서도 된 게 없는데. 진짜 저 삼 비 뭔데? 사 점 오 비, 삼 비. 저게 더 싼데, 저게 휴즈 펫이 있단 말이에요. 와, 근데 이거 나오면 진짜 이거. 과연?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 잠깐. 아! 아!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좋은 거다. 사 퍼센트. 아!
아, 제발 돼야 돼. 아, 아, 여기 있는 제 돈 모두 다 합니다. 진짜 요거까지 안 되면은 어, 또 거래왔고 이거 진짜 엄청나게 긴 시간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잠시 중단을 해서 휴즈펫이 나오면 말해드리겠습니다. 자, 취소 해주시고요. 자, 아직 안 됐고요. 자, 이제 휴즈펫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일시정지를 할 거고요. 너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일시정지를 한 거예요. 자, 일시정지 고! 잠깐만요, 시청자 여러분 힘을 모아주세요. 자, 다 같이 원, 투, 쓰리 하면 가라 하면서 힘을 모으는 거예요. 원, 투, 쓰리 가라! 자, 모두 했나요? 자, 그랬으면 과연 아, 잠깐만요. 다시 줍니다. 골드 뽑을게요. 자, 지금 돈이 많이 없거든요. 와, 지금 백십일 비밖에 없어요. 아, 한 개에 삼 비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안 돼. 멈출게. 아, 이거 마지막일 수 있어요. 여기에서 갑니다. 뭐 나왔어요? 뭐 나왔어요? 어, 소리가 큰데? 뭐지? 잠깐만요. 구십일 퍼센트짜리는 아니고요. 뭐지? 구십일 퍼센트짜리는 아니고. 야! 아, 네. 이게 마지막일 수 있다고 했죠. 헬, 어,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좋은 거. 구십일 퍼센트 아니고요. 어디있지? 휴즈펫? 아이, 아니었다. 응? 좋은 건데? 좋은 건데? 잠깐만, 좋은 건데? 자, 이것도 좋은 거고요.
아. 자, 여기 마지막입니다. 진짜 여러분, 요거는 진짜 갑니다! 오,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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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자, 자, 나왔어요? 아, 휴즈펫은 안 나왔습니다. 네, 휴즈펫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안녕!